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저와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말씀을 시작하면서 한 어머니가 옥에 갇힌 자신의 아들에게 쓴 편지 한 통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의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다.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의에 죽은 것이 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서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이 편지는 천구백구 년 만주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했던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인 조마리아 여사가 자신의 옥에 있는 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어찌 어미가 옥에 있는 아들에게 수의를 지어 보내면서 그곳에서 죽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독립운동을 하던 아들임에도요. 그럼에도 이 조마리아 여사가 이 편지를 쓴 그 깊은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의 아들이 옥에서 고문을 받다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어미로서는 너무나 또 큰 고통이고 슬픔이었겠지만, 그보다도 나라의 독립을 위해 던지는 그 목숨의 가치가 더 크기에 조마리아 여사는 자신의 아들 안중근에게 수의까지 짜보내며 그곳에서 나라를 위해 희생할 것을 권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오늘 바울의 마음 또한 이 그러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로마 감옥에서 마지막 편지를 쓰는 순간까지 복음을 위해 걸어온 그 길은 절대로 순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영적 아들인 이 디모데에게 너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라고 말하는 것은 그 은혜의 복음 안에는 죽음을 이기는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은혜가 있고, 이를 전하다 겪는 고난은 비록 불가피하지만 그 고난을 뛰어넘는 하늘의 영광과 그 상급이 너무나도 고귀하고 절대적이기에 여기에 참되고 영원한 가치가 있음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이 말을 전하고 전하면서 이 부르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비롯하여서 디모데 또한 말씀을 가진 자로 전도자로 부르신 것에는 바로 그들의 어떠한 행위나 모습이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말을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이 은혜로서의 이 부르심에 전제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죄로 끊어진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다시 연결하여서 바울 자신과 그리고 이 디모데가 하나님과의 이 영원한 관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어떠한 행위나 그들의 어떠한 선량한 모습, 그들의 어떠한 잘난 모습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구원을 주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르심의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거룩한 소명입니다. 즉 우리의 어떠한 행위와 행동이 아니라 그, 그들의 이러한 부르심은 영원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부르신 거룩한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명을 따라 걸어가는 그 모든 길은 바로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영원까지 전적으로 너를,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바로 이 부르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 가운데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지난날 자신을 향한 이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을 떠올려 보면서 지난 시간을 한번, 지난 기간들을 회상해 보면서 이 디모데를 향한 권면을 쭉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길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을 좀 통해서 보게 되면은 바울이 옥에 갇히는 것은 뭐 수십 번이었으며 유대인들에게 이 사십 대를 맞으면은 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대를 감하여서 맞는 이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라고 말합니다. 또 세 번의 태장과 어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함도 있었고, 또 파선함, 즉 배를 타고 이동하다가 그대로 다 꼬꾸라지는 일이 있었기도 하였고, 또 그 외에도 전도 여행을 하다가 광야에서 수많은 강도와 또한 이방인들에 대한 위험을 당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고난이 지나고 나면 그래도 자신의 아들에게, 아니 제자에게 무언가 내세울 만한 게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울의 처지는 어떠합니까? 그렇게 고난을 당한 이후에도 여전히 로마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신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며 또 복음을 위해 고난과 상처를 받는 것 또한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바울에겐 끊을 수, 죽음도 끊을 수 없는 바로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확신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가 다메섹 도상으로, 도상에서 바로 주님께서 자신을 만나주시고 죄인 중에 죄인인 자신을 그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러한 자신이 너무나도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바로 복음의 사역자로 부르시고 때마다 상황마다 그리고 앞서 수많은 겪어왔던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또 그 위로의 말씀이 자신을 세우고 붙들림 바 있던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걸음을 끝마친 후에 바로 영원한 아버지의 품에 그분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그 면류관과 영원한 삶이 자신에게 있음을 그는 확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지금 너의 눈앞에 있는 고난과 어려움 중에 움츠러들지 말고 지금의 너의 상황과 때와 상관없이 관계없이 당당하게 지금 너에게 맡겨진 이 복음 사역을 기꺼이 감당하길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권면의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두 가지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 단어가 있죠. 그게 무엇입니까? 지키다, 지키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한글 성경으로 보게 되면은 이 두 단어가 동일한 지키다라는 것 같은데 조금 의미는 조금 다릅니다. 십삼 절에서 이 지키다라고 하는 단어는 이 붙잡다라고 하는 단어, 어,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을 통해서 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바른 본을 잘 붙들고 순종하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의 이 지키다라고 하는 의미는 보호하다, 사수하다, 또 방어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앞선 십삼 절을 통해서 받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잘 붙잡고 잘 순종할 때에 무엇이 찾아옵니까? 수많은 거짓 사상들과 이단들에 대한 공격들이, 또한 수많은 고난이 그의 삶에 찾아오더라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가 되어서 이 복음의 순전함을 잘 보호하고 잘 지킬 뿐 아니라 또 하나 무엇이요? 이 복음을 잘 계승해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십사 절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해주었던 이 모든 권면의 이야기를 한번 가지고 와서 우리의 삶에 또한 우리의 상황에 한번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엔 이 바울이 겪었던 육체적인 고난이나 핍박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는 말이나 바른 복음의 본을 붙들면서 이 복음의 아름다움을 계승하고 잘 지켜라 라고 하는 이 권면이 마치 고난 앞에 목숨을 걸 만한 사명이나 아니면 엄중한 도전 과제처럼 다가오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어찌 보면 예전에 정말로 이 앞서 읽었던 것처럼 독립운동을 하실 때, 아니면은 이 초창기, 아니면 초대교회에 계셨던, 아니면 정말로 중국의 지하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처럼 어, 다르게 우리의 믿음이 너무나 온실 속에, 온실 속의 화초처럼 그 너무나 연약하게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봅니다. 조그만 상처와 조그만 고난에도 너무 힘들다, 상처받았습니다, 그만하고 싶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라고 하며 어느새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의 이 굳건함이 약하여진 것은 아닌지, 그리고 또 하나 너무나 해이해지고 있진 않은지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길 기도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서를 통해서 디모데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육체적인 고통만큼이나 생사를 걸린 이 믿음의, 믿음의 결단만큼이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또 다른 문제에, 또 다른 상황에 고통스러운 문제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처럼 섬김의 자리에서 또 어떠한 직분자의 자리 위에, 자리에서의 어떠한 본분의 위치에서 어, 마주칠 수 있습니다. 마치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바울에 대한 믿음을, 믿음을 저버리고 그 마음을 버렸던 것처럼 바울과 디모데처럼 그 섬김의 자리에서 어떠한 상황입니까? 마음으로 찢어지는 이 배신감, 그 같은 스트레스와 상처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나는 정말로 열심히 섬기겠노라, 잘 해보겠노라 했는데 정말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겠노라 했지만 밖에서 들어오는 날카로운 이 말과 공격이 정말로 죽일 듯한 내 마음 가운데의 고통과 상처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또 공동체 내에서 그래도 열심히 섬긴다고는 하였지만 수많은 말과 험담을 통해서 정말로 죽는 것 같, 죽고 싶을 만큼의 스트레스와 심적인 고난을 우리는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에 우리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떠올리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인 고통은 물론이며 수많은 조롱과 배신과 침뱉음과 무시 속에서도 단 하나, 바로 저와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그 모든 조롱과 배신을 바로 단 하나 사랑으로 기꺼이 다 안아주셨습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그 모든 조롱을 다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그 모든 조롱을 가득 안으시고 어떻게 해요? 죽음의 십자가 위로 그분께서는 우리를 위해 향하여 걸어가셨습니다. 바로 그 복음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은혜를 받았기에 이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복음과 함께 사랑으로 이제는 그 모든 고난의 길을, 그 모든 아픔의 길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먼저 나를 위해 걸어가신 것처럼 나도 그들을 사랑으로 안고 사랑으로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길은 절대 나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부르신 이 거룩한 공동체 속에서 오네시보로처럼 또 그 외에도 이 바울 서신의 마지막에 나타나는 수많은 인물들이 이 바울을 위해 기도하고 권면하고 후원을 하며 함께 동역했던 것처럼 지금 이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이 바로 지금 바로 여러분들의 옆에, 지금 바로 여러분들의 앞뒤에 앉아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그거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공동체이고 또한 이것을 우리가 함께 세워가야 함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능하게 하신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기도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은혜로 부르신, 불러주신 그 소명을 따라 담대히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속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나의 해이해진 믿음, 또한 너무나 온실 쪽에, 온실 속의 화초처럼 걸어갔던 이 믿음을 이제는 벗어나 이제는 담대히 복음을, 복음과 함께 이 고난을 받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바른 복음의 본을 드러내며 그리고 복음의 아름다움을 선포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모든 고난을 뛰어넘는, 또한 그 고난을 뛰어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 그 모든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신앙의 발걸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부르심을 받고 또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겠노라고 또한 다짐을 하지만 세상 가운데에서 또한 공동체 속에서 때로는 믿는 자의 이 공동체 속에서 찾아오는 이 상처와 아픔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또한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 놓기에 너무나 아팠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저러한 고난에 대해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주님을 향한 믿음이 이렇게 약하여지진 않았습니까? 또 이렇게 해이해지진 않았습니까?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님, 이제는 내 믿음이 더욱더 주님 앞에 굳건하여지고 이러한 상처와 고난 중에서도 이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제는 더 나의 믿음이 굳건하여지고 담대해져서 정말로 이 세상의 고난과 또한 찾아오는 수많은 상처와 아픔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붙잡고 사랑으로 나 그 모든 상처와 배신을 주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안아주셨던 것처럼 나 또한 이제는 그 복음과 함께 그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담대히 이겨내고 믿음으로 굳건히 성숙해 나가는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이 되어서 이 디모데가 바울 사도의 권면을 듣고 그 교회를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갔던 것처럼 주님, 나, 내가 그리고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그리고 은혜의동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제는 함께 하나가 되어 믿음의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가기로 다짐하는, 그리고 믿음의 가정교회로, 믿음의 직장 공동체로, 믿음의 일터교회로 세워가기로 다짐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